워크맨 화이팅! 왔다 왔다. 왔다. Good morning. 여기구나, 오늘. 가평 수상 레저.
알고 계세요?
척하면 척이지. 척키야, 척키.
오늘은 여름 티셔 특집 빠지 알바입니다.
아, 빠지 하면 오빠지. 빠지 나 되게 궁금하긴 했는데. 아, 그러고 보니까 번지점프 너 그래서 얘기했구나, 그때. 나 절대 못 뛰어, 그거는. 나 일하러 가는 거지, 내가 뛰러 가는 건 아니잖아, 그지?
혹시 모르니까 마음의 준비.
아니 그때 124층에 매달린 거 집에 갔잖아. 유미가 와, 워크맨 제작진들 질이 안 좋다 그러더라고. 그렇게 높은 곳을 무서워하는 사람인 거 아는데도 그렇게.
오늘 선크림 바르고 오셨어요?
선크림 가져왔는데 차에 있는데?
그래서 저희가 선물을 준비했어요.
니엘인가?
PL 아니야. PL?
키엘인가? 이건 뭐야? 스콧 해미씨, 박해미 배우 아닙니다. 스콧 해미씨. 선스틱은 찍어 바르는 거하고 다르게 뭔가 떡지는 데가 없어. 다르다 확실히. 너무 좋다. 내가 썼던 선스틱 중에서 제일 좋다.
뭐가 좋은데요?
그건 모르겠어. 근데 하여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사수 임태경입니다.
장성규입니다. 태경 선배님?
임태경. 네, 환복하고 나오시면은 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약간 바캉스 느낌으로.
일단 이거 먼저 입어주셔야 돼요.
난방도 벗어야 되려나요?
잠깐 벗어드셨다가 이따 다시 입으셔도 돼요.
네, 네. 아니, 나 이게 약간 유두가 보일 수가 있는데? 나도 낫인데. 순간순간 유륜이 보일 수가 있어요. 유륜 잡지 마, 유륜 잡지 마.
그래서 미끄럼틀 닦으러 올라가실 거예요.
아, 오늘은 뭐 화장실 갈 필요 없다. 물에다 싸면 되니까. 아, 수세미구나.
이거 하나 제일 잘 닦이는.
이게 수세미가 아닌데 이건데? 이 바닥 재질인데? 이게 원래 닦는 용이 아니잖아요.
네.
야, 이걸.
좀 닦으러 올라가실게요.
알겠습니다. 와우! 와, view가 짱이네, 진짜. 아, 너무 좋네, 진짜. 늘 휴가 와 있는 기분이시겠네.
경치는 되게 좋아요.
네.
자, 이제 여기 옆에 있는 이렇게 이런 때들 금방금방 때가 끼거든요, 물때가.
네. 네.
그래서 요걸로 물을 묻히신 다음에 닦아주시면 돼요.
알겠습니다.
금방금방.
물이 차갑다. 아, 이건 안 없어지는 것 같은데? 페이스북에 보면 이런 거 잘 지워지는 상품들이 있는데 뭔지 알지? 페이스북에 보면 꼭 이게 그냥 한 번에 딱 지워지는 것들이 있어. 나 그래서 그거 쇼핑에 빠져가지고. 근데 한 번 사면은 꼭 두 번 쓰고 안 쓰게 되더라. 아, 좋다. 여름이다. 실감이 나네, 여기 오니까. 근데 여기 보면은 라이벌들이 많잖아요, 주변에 경쟁 업체들이.
네.
신경전 있어요?
신경전이 있어요.
어떤 식으로?
뭐 배를 운전하다가 남의 빠지 가까이에 가거나 그런 게 있으면 뭐라고 하죠.
약간 우리 영해, 우리나라에 바다가 있는 것처럼 그런 느낌이구나.
네.
그럼 우리가 뭐 어떤 격침을 해요? 아니, 왜? 누구 죽어요, 지금? 누구 머리 쥐어 뜯기는 소리 나는데, 지금? 와! 아, 나 저거 해보고 싶어. 저게 바나나 보트인가?
플라이 피시요.
그렇구나. 나르는 물고기구나.
네.
아, 너무 재밌겠다. 야, 우리 대충 하고 <laughs> 놀자.
네, 저 밑에까지 다 닦아주셔야 돼요.
이래야 돼요?
이제 내려가시면서 저 밑에도 닦아주시면 돼요.
아, 여기 내려가면서.
네.
그래서 이거를 했구나. 그래서 이거를 내가 구명조끼를 입은 거구나. 무섭진 않아요?
하나도 안 무서워요.
깊이는 어느 정도 돼요?
아, 팔 닿으실 거예요.
뭐 피라냐나 그런 거 없죠?
네.
마이크 때문에 뭐 다치거나 그러진 않겠나, 이거?
그만 가세요.
자, 근데 준비 운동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왜냐하면 이게 심장마비가. 아, 차가워. 자, 갑니다. 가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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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너무 좋다. 이거다, 이거다. 야, 최고의 알바다, 이거. 너무 재밌어. 여기 근데 거의 닦지를 못했는데 속도가 빨라가지고.
닦일 때까지
이거는 나 계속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미쳤어, 미쳤어. 갑니다. 아! 아! 눈 뜨고 타봐야겠다. 아! 이번에 왼쪽 닦을까? 워크맨 화이팅! 나 스콧 해미 씨 선스틱 좀 줄래?
이렇게 말한다고?
아, 김혜미 씨? 아, 아닙니다. 스콧 해미 씨. 카메라도 이거 타면 안 되잖아. 카메라도 타면 안 되니까 좋았어.
이제 닦으러 들어가실 거예요. 바람 넣고 닦고.
선배님 이거 잠깐 봐도 돼요? 이것도 수세미예요?
네.
이거랑 선배님 머리랑 비슷한 것 같은데? 아, 선배님 머리로 닦으셔도 되겠는데? 오! 와우, 멋있게 들어가시네?
선배도 멋있게.
어떻게 멋있게 들어가지, 이렇게?
이런 거 수세미로 문대면은 잘 닦이거든요. 물로 이렇게.
오케이, 오, 잘 닦인다. 잘 닦인다. 근데 손님들이 여기 지저분한 것까지는 뭐 이렇게 신경 안 쓰지 않아요?
여기에 많이 껴있으면 배 속도도 힘이 많이 줄죠.
아, 좋다. 시원해. 와, 너무 좋다. 최고다, 최고야. 어디 갔지? 그 청소 도구 제가 어디다 놨죠? 나 없어, 없어. 안 되겠다. 선배님 머리로 해야겠다. 최고다, 최고. 여름철 최고의 알바야.
적정 선배님한테는 아닌가 봐.
아, 이런. 야, 여기 동물 한 마리가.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식사 맛있게 하세요.
네. 근데 약간 그런 느낌이 있다. 물놀이 하다가 밥 먹는 느낌. 물놀이 하고 나서 밥 먹으면 진짜 맛있잖아요.
아, 맞아요.
나 그 느낌이야. 그러면 출퇴근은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픽업 차량으로 출퇴근도 해드리는 걸 되고 대부분은 이제 위에 숙소 생활.
먹는 거는?
아침, 점심, 저녁 다 해주셔요.
야, 괜찮네. 숙식이 기본적으로 해결이 되네. 총 몇 분 계세요? 우리 동료분들이?
6명? 7명?
남녀 비율은 어떻게 돼요?
다 남자.
아, 그럼 뭐 썸 타거나 그럴 일이 없겠네요, 잘.
이제 손님들이랑 놀거나.
아, 손님들이랑 썸을 타요?
저는 아니고
실제로 그러다가 뭐 이렇게 잘 된 케이스도 있고.
몇 번 봤어요. 주변에서.
오오오. 아, 그럼 손님을 손님으로 안 대하는구나.
네? <laughs>
자, 오늘 물 좀 볼까? <laughs> 괜찮은데 저분. 아니, 근데 선배님은 차분하시잖아요, 기본적으로.
네.
장난을 치실 때는 어떤 식으로 장난치세요? 말 대신 그냥 똥집을
뭐 워터파크에서 쓱 가가지고 툭 밀어버린다든지.
이렇게 장난을 쳤는데 정색하는 손님 없었어요?
있었어요. 저한테 선 넘지 마세요.
진짜로?
너무 귀여운 애기가 있어갖고 애기 보고 귀엽다 했는데 감사하다고 저 귀여운 거 잘 안다고.
응. 아, 본인을 귀엽다.
네.
선 넘었네. 에이.
이제 손님이 내려오시면은 기구나 워터파크 이용을 도와드릴 거거든요.
네.
여기 파란색, 주황 색깔 단군이라는 이름입니다. 이 앞에 있는 거.
왜 단군이에요?
왜 단군인지는 정확하게 저도 모르는데 그냥 통칭.
약간 저건가 보다. 이게 최초로 나온 건가 보다. 단군 신화처럼.
아, <laughs> 그렇게 하고 이 옆에 거 이거는 지랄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건 이름 뭐예요? 아, 선배님 닮아서?
좌우 밸런스가 이게 좀 중요하거든요.
네, 네.
기구들이 안 그러면 한쪽으로 넘어지거나 그럴 수가 있어서 무게중심을 맞춰주기 위해서 손님들이랑 같이 또 탑승을 할 수가 있어요. 네.
아, 그러다가 썸을 타는 거구나.
<laughs> 그렇죠. 뭐 슬쩍슬쩍 밀고 발로 슬쩍 밀고 빠뜨려요.
튜브 타다 썸 타네. 왜 또 밀어? 발 또 왜 밀어? 아니, 본인은 그런 거 안 한다면서 너무 자세히 알고 있네.
빠뜨려야지. 아, 보고 배운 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세 분은 어떤 관계세요?
직장 동료야.
어느 직장에 다니세요? 아, 대박이다. 우리 캐디님들이시네. 이제 몇 년 차세요?
10년 좀 넘었어요. 15년.
15년? 야, 그러면은 진짜 별의별 손님 다 만나보셨을 것 같은데 가장 최악의 손님은 어떤 손님이었어요?
반말하시는 분.
반말 기분 나쁘지.
저는 마크 던지시는 분. 맞아, 막 던져요, 그냥.
마크를 왜 던져?
화턱 커버 던지고 막.
아, 또 우리 캐디님은.
네, 볼도 못 치면서 캐디 탓하는 사람. 아, 탓하는 거 최악이지.
아, 특급! 그러면 이런 것만 지켜주면 좋은, 매너 좋은 손님 어떤 손님?
그냥 자기 네, 알아서 다 하시고.
알아서 다 하시면 캐디님은 뭐 하세요, 그러면? 뭐 타고 싶으세요?
바나나 뭐.
바나나 보트요? 바나나 보트는 근데 어떻게 세 분이서 타실 수 있어요?
아니요, 저희한테 있는 거는 최소 6인 이상.
아, 그래요?
네.
아니, 그래도 타고 싶은 거 타셔야 되니까 바나나 보트를 타되 저희 세 명이 있어요, 여기. 저희 스태프들 다 포함해가지고 골라주시면은.
하얀색 옷 입으시는 분.
<laughs> 봄이래 쓰고.
여기.
아, 황현진 도와줘요, 황현진. 네, 쓰고. 아, 황현진 알아요?
진짜요?
슈돌, 슈돌.
그 겁쟁이.
맞아, 맞아, 맞아. 겁쟁이 오늘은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못할 것 같아요.
이게 제일 무서운데, 이게 뭔가 제일 떨어질 것 같은데, 느낌이? 갑니다. 자, 꽉 잡으시고. 아! 야! 아! 달려! 아, 달려! 나! 오! 바나나! 바나나 차차! 오! 오빠 달려! 아! 오! 아! 안 끝났어. 아! 어, 씨, 팔 아파. 팔 또 빠질 것 같아. 팔 아파. 그만! 그만해! 안 돼, 안 돼, 안 돼!
현지야, 잘 찍었어?
아이! 아!
안녕하세요.
가족분들이 오셨구나. 안녕하세요. 아유, 가족분들이 오셨네.
아니요, 저는 안 타요.
아버님 왜 안 타세요?
무서워요.
아니, 아버님 그래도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아들, 딸 보르시는데 좀 이렇게 뭔가 멋진 아빠로서의 모습을 보여주셔야죠.
아우, 저 무서워.
제가 책임질게요. 제가 안전하게 보호해드릴게요. 어떻게, let's go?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에이!
딱 끼셨다. 아버님 그래도 가족끼리 이렇게 타시는 거 처음이시죠?
처음이에요.
마지막으로 각오 한 말씀.
살아서 봅시다.
살아서 보자, 살아서 보자.
아, 나 진짜 물 싫은데.
아버님 지금 기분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존나 최고. 다 끝난 거예요? 이제 집에 가면 돼요?
네, 이제 번지하러 가시죠.
저거 왜 하는 거야, 근데?
몸무게를 잰 다음에 이렇게 장비를 착용하고 103kg까지 나갑니다.
몇 킬로까지 탈 수 있어요? 시연이 못 하겠네.
티켓을 받아오시면은 서약서에서 뭔가 있는지 확인을 하고.
뭐가 써 있는지 좀 볼게요. 교관 지시 따라야 되고, 교관의 지시를 따라야 되고, 교관 지시에 절대로 순응한다. 이거 뭐 공산자. 어서 오세요. 뭐야. 이분은 타시면 안 될 것 같은데 약간 지금 정서상에 문제가 있으신 것 같은데. 어떤 친구들이세요? 이 안에 커플이 있거나 그렇진 않고.
예, 그러진 않습니다. 이게 오늘 생길 것 같은데 일단 빨리 했으면 요즘 둘이 생길 것 같은데.
요렇게 둘.
근데 이 방송 나가면 안 될 것 같아요.
왜?
언제 깨질지 모르니까 두 사람의 아름다운 사랑을 위해서 비밀로 해주세요.
뛰실 분 네 분 일로 와주세요. 이분들이 하신다는데 내가 다 떨린다. 아우, 나 이거 너무 무서운데. 저희 먼저 올라가요?
정원이 5명밖에 안 되거든요.
긴장되냐. 나 높은 곳이 너무 무서워. 긴장되냐. 왜 하는 거야, 이거를?
저도 이해 안 돼요. 발 하나씩 집어넣으세요.
아, 씨. 아, 말도 안 된다, 진짜. 아, 말도 안 돼.
제가 줄 드리면은 잡아당기시면 돼요.
네. 아!
엄지발가락 거기 딱 걸치세요.
잠깐만, 잠깐만. 아, 나 미치겠네. 오케이. 여기를 걸쳐야 되고.
네, 걸치고 잡아당기시면 돼요.
아, 씨. 아!
반동 삼아서 한 번에 오케이.
아! 아!
손님들 오실 경우에 이걸 비나라고 해요. 확인 절차를 하고 점프 멀리 하시고 뛸 때 아무것도 잡지 말고 간단하게 진행해요.
자, 어서 오세요. 무서울 거 하나도 없습니다. Come on! 들어오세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할 수 있습니다. 들어오세요. 아!
엄지발가락 거기 딱 걸치.
잠깐만, 잠깐만. 자, 한 번씩 들어옵니다. 한 번씩.
고리 보이시죠? 여기를 이렇게 하나.
더블 체크 해주시는 거죠?
네, 제가 보고 있습니다.
아, 지금.
장성규님 못 믿어가지고.
아, 저.
아, 무서워! 할 수 있다, 김학영!
최대한 멀리 뛴다고 생각하시고, 지금 잘하고 계세요. 왼쪽 잡지 마시고. 자, 마지막으로 지금 누가 생각나십니까?
엄마요!
엄마한테 크게 한 말씀 해주세요.
엄마 사랑해!
엄마 사랑해. 자, 카운트 들어갑니다. 5, 4, 3, 2, 1, 번지! 가자!
아, 지금 손님 사나이가 말이죠. 약한 모습 보이면 실망합니다. 할 수 있으면 보여주셔야죠. 나 듬직한 남자다. 나한테 모든 걸 믿고 맡겨라.
갔다 올게.
자, 나오세요. Come on. 예. 아까 도살장에 끌려가는. 오케이. 자, 이제 들어와 주시길 바랍니다. 괜찮아요.
저기 발자국 모양 보이시죠?
괜찮아요. 할 수 있습니다. 아, 나 이해돼, 이해돼.
아, 쟤 어떻게 떴어, 진짜. 돌았다, 진짜.
할 수 있습니다!
손님?
여자친구가 보고 있습니다. 그녀가 보고 있습니다. 지금 누구한테 잘못해서 무릎 꿇고 있는 겁니까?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몇 시간 했지?
8.
8만 원이네. 시급 10,000원 꼴이네, 그러면. 괜찮다.
어떠셨어요?
이거는 최근에 했던 일 중에 거의 최고인데? 좋은 공기에 물 보이지, 산 보이지. 이거는 진짜 돈 벌면서 힐링도 되고 피부가 좀 탄다?
힘든 점.
스캇 해미씨가 없으면 피부가 탈 수밖에 없다. 어서 오세요.
네, 저희 걸 잘 홍보해 주셔가지고.
야, 광고주분이시구나.
네네. 제가 이제 잡것들에게 이벤트로 한번 체험해 볼 수 있게끔. 네네.
이걸 총 몇 분께 드릴 건데요?
제가 아직 협의를 하지 않았는데.
여기서 협의하시면 되겠다.
아, 네네.
일단 저희가 기본적으로 광고주분들께서 최소 1억부터 태우더라고요. 1억 원어치부터.
아, 저희 회사가 아직 런칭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100명 정도, 100분.
그래요? 어느 정도로? 아, 좀 약합니다.
아, 네?
1000분은 가야죠.
<laughs> 1000분은 저희 구매 링크를 좀 태워주시면은 그러면 500분 하겠습니다.
네네. 구매 링크 걸어줄 의향이 있어요.
걸어주면 500분?
네네.
걸고 500.
걸고, 아, 네.
오케이. 구매 링크 걸고 500.
마무리 그림으로 멋있는 거 한번 가야죠.
이행시?
<laughs> 번,
번지로 이행시. 번지 점프가 진짜 너무 힘드신 분들은 지랄보트로.
지. 오케이.
됐다, 됐다.
너무 아쉬운데?
그럼 너희 한 번씩 탈래?
<laughs> 그러면 스태프들 대표 한 명씩 와갖고 가위바위보로.
나 빼고
아니, 가위바위보 안 걸리면 되니까.
몇 명인데 스텝이 다.
카메라 팀 한 명, 오디오 팀 한 명, 연출팀 한 명.
저희 제품을 안 보여드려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려고 했었는데.
아, 오신 김에 좀 이제 뭐 스타트업이시고 잘 되셔야 되니까 대박을 위해서 같이 가위바위보도 하시고 번지점프도.
네. <laughs> 갑자기요?
네, 이게 대박을 위해서.
아, 진짜 뛰기 싫어.
걸리면 뛰는 거예요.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그쵸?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나이스! 광고주. 제일 잘 들려나 보다.
잘 되려나 보다.
네, 스캇 해미씨의 사장님. 박해미 씨 아닙니다. 스캇 해미 씨, 해미 씨 아니야, 아니야.
아, 이거 짰어요? 아, 말도 안 돼! 야, 진짜.
할 수 있습니다.
와.
앞으로 나란히 준비되셨습니까?
네!
자, 마지막으로 한 말씀 크게 외칠 수 있습니다. 전방으로 발사!
스코테미 씨 화이팅!
오!
아씨, 일어나!
번지!
스코테미 씨 화이팅!
번지! 번지!
우리 이제 가자.